여기 약간 오른쪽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무대 서면서 오늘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제가 좀 그래요. 좀 그랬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진짜로 보고 싶었어요. 아, 쑥스럽네요. 좀. 아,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어, 이번에 제가 마지막 곡을 전해드리고 내려갈 건데 다음번에 만나 뵐 때는 좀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거우셨어요? 어, 오늘 제 무대가 끝나고도 우리, 어, 오늘 요 축제, 어, 장에서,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어, 좋은 거 많이 보시고, 어, 즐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날이 좀 더워가지고 오늘 서울에는 내려올 때 비가 와가지고 큰일 났다 싶더만은 내려오니까는 날씨가 좀 덥네. 좀 옷 좀 벗고 갈게요. 아니 진짜 오늘 우째, 우째 하면 좋을까요? 내 집에 가기 싫은데 진짜. 아, 집에 가기 싫네 진짜. 아, 집에 가기 싫네 진짜. 아무튼 끝까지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마지막 곡 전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별들처럼 반짝이자고 변치 않고서 별들처럼 반짝이. 어, 아마 지금 이렇게 팬분들이고 대중분들 앞에서 네. 노래한 거는 아마 이번 연도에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우리 노래 더 할까요? 노래 더 할까요? 잠깐 내려갈까요? 감사합니다. 어, 끝까지 마스크 벗지 마시고 방역 진짜 오늘 아침에 얼굴 부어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박수 소리 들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금메달을 걸어주신 진해성의 바람고개 전해드리겠습니다. 집에 갈래 했는데 도저히 발이 안 떨어져가지고 다시 나왔습니다. 아, 어째 하겠다 진짜. 아. 자, 여러분 그러면은 한 곡 딱 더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근데 한 가수들이 한 세 곡, 네 곡, 한 다섯 곡 정도 하면은 앉아 계신 분들이 좀 질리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나 불타고 나가실 만한도 한데 제 노래는 뭐 그렇게 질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 어, 이 공연 끝난 뒤에도 끝까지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 곡으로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 열두 줄 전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차 나가는 대로 가야지 그러면. 차 나가는 대로 가야지. 차 나온다 언니, 차 나온다. 야야, 어떡해!